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설쌤입니다. 여러분 요번 주 시험 있는 거 아시죠? 2월 25일 토익 대비 특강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토익 추세가 정말 쉬운 난이도로 나오는 시험 자체가 아예 없는 것 같아요. 한 2년 전만 해도 뭐 언제는 LC가 어려웠으면 언제는 RC가 어렵고 이렇게 LRC 번갈아 가면서 난이도 조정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여러분 파트별로 또 난이도 조정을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지난주에는 뭐 파트 4가 어렵고 파트 5가 좀 어려웠다. 그럼 이번에는 파트 3가 어렵고 파트 6나 파트 7이 어려울 예정이다. 이제는 뭐 파트별로 난이도 조정을 해가지고 이제는 LRC 둘 중에서 어떤 파트가 쉬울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면 안 되는 시험이 됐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어쩔 수 없잖아요. 토익 공부는 해야 되고 우리가 ETS한테 맞춰서 공부를 할 수밖에. 네, 오늘 저랑 같이 1번부터 15번까지 문제 풀어볼 거고요. 오늘도 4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첫 번째 문제 제가 동사 문법 문제 준비했거든요. 동사 문법 문제 어떻게 풀어야 되냐? 수태시라는 요 순서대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 우선 동사 자리인 거 찾으시고요. 수부터 먼저 맞춰볼게요. 우리 앞에 it에다가 하이라이트 치시고 이 친구 수 맞춰봤을 때 A, B, C, D 다 통과가 되죠. 그럼 이제 태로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여러분 목적어 없는 거 확인하시고 A번이랑 B번인 능동태는 빼주셔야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시제를 보셔야 되는데 우리 앞에 여러분 until에다가 하이라이트 쳐보시고요. 이 친구 어떤 부사절 접속사냐면 시간 부사절 접속사입니다. 여러분, 시간 부사절이나 조건 부사절 하면 떠오르는 개념이 있죠. 시간 조건 부사절 안에서는요. 절대 미래 시제를 쓸 수 없습니다. 즉 여기 until 절 안에 여러분 절대로 미래 시제를 쓸 수가 없으니 여러분들은 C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간 조건 부사절에 누구 있는지 같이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우리 시간 부사절에 누구 있냐면 when이라는 접속사 있고요. while이라는 접속사 있고요. as, 그 다음에 as soon as, 그 다음에 before, 그 다음에 after, 그 다음에 by the time 이런 접속사들 있죠. 그 다음에 조건부사절에 누구 있냐면 if라는 접속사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provided 알고 계신가요? provided 또는 providing. 이 친구도 만약 뭐뭐라면 이라는 if랑 똑같은 의미를 가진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nce, 일단 뭐뭐 하기만 하면. 그 다음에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그 다음에 in case, 뭐뭐 한 경우에 또는 뭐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이런 친구들 절 안에는 절대 미래 시제를 쓸 수 없다는 거 꼭 확인하고 가세요. 두 번째 여러분, 제가 이제 ABCD 어휘 문제를 넣어놨는데요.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여기 뒤에 있는 관계대명사 that을 잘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that이란 친구는 뒤에 이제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을 끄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특징만 잘 이용해도 사실은 어휘 문제를 쉽게 푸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여러분 관계대명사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I watched the movie and my friends recommended it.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두 문장으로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영어는 뭐냐면 중복 표현 정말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접속사 하나 생략시켜주고 앞문장에 a movie랑 뒷문장에 여기는 이 대명사가 겹치네 해서 뒤에 있는 대명사를 생략시켜서 만든 게 바로 관계대명사 which예요. 앞에 있는 선행사가 여러분 원래 이제 뒷문장에 동사 뒤에 있었던 목적어겠구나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됐죠? 자, 요거 적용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결국은 여러분 여기 앞에 있는 선행사가 누구냐면은 뒤에 meet라는 동사 뒤에 있었던 목적어가 되겠죠. 그럼 도대체 어떤 명사가 meet이라는 요 동사랑 잘 어울릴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Meet the standards, 기준을 충족시키다. 우리 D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로 meet이란 친구랑 잘 어울리는 표현 몇 개 적어볼게요. Meet a goal, 목표를 달성하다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Meet the standards. 그럼 여기는 기준이란 친구는 보통 이렇게 s 붙여서 복수로 많이 쓰거든요. 같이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meet requirements. 필수 요건들을 충족하다 이렇게도 많이 쓰는 표현이고요. 여기는 meet이랑 어떤 목적어랑 잘 어울리는지 같이 외워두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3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3번 전치사 문제 제가 적어놨고요. 여러분, 전치사 문제는 앞에서부터 뭔가 다 해석을 하기보다 도대체 빈칸 뒤에 있는 명사가 시점인지 또는 기간인지 또는 장소인지 이 뒤에 있는 명사의 속성만 잘 알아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습니다. 빈칸 뒤에 볼게요. Seine River이라는 장소가 나와져 있죠? 여기 여러분 D번에 along 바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along이라는 친구가 뒤에 이제 긴 장소를 따라서 라는 뜻이라 그 강 따라서 D번 넣어주시는 게 맞겠습니다. A번에 onto라는 친구는 여러분, 이 친구 누구랑 같이 잘 붙냐면요. step, 계단을 오르다, onto a stage. 아, 무대 위로 올라가다. 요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since라는 친구는 뒤에 우리 시점, 어떤 시점 이래로 라는 뜻이고요. inside란 친구도 뒤에 이제 장소가 들어가지만 그 장소 내부 안에라는 뜻이라서 해석상 어색하죠. 그래서 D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4번 한번 볼 건데요. 4번 문제 이번에도 나왔었어요, 여러분. 동사 두 개 세고 보기에 있는 접속사 하나 골라주면 되는 문제. 자, 우리 A번은 전치사인 거 확인하시고요. C번도 전치사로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인 거 확인하시고 D번에 전치사인 거 확인하시고요. after란 친구가 전접 둘 다 가능한 친구죠. 여러분, 전치사랑 접속사 둘 다 가능한 친구가 누가 있냐면 after랑 친구 있고요. before이란 친구 있고요. until이란 친구 있고요. 그 다음에 given, given 또는 considering 뭐뭐를 고려해보면, 그 다음에 since라는 친구도 전접 둘 다 가능한 친구니까 이렇게 친구들은 접속사만 가능한 게 아니고 전치사도 가능하다는 거 같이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한번 볼까요? 5번 여러분, have pp 사이를 살짝 찢어놨네요. 여기 당연히 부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사 자리 찾는 문제도 정말 빈출이죠. 꼭 알아두셔야 되고 뭐 be ing, be pp, 뭐 have pp, be동사 뒤에 형용사, 여기 중간 자리는 다 부사 자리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되겠죠? 여기 여러분 significantly increase 요거 collocation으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ignificantly 상당히라는 뜻이죠? 이 친구 동의어 몇 개 적어볼게요. substantially, 그 다음에 considerably, 상당히 증가하고 상당히 감소하고. 자, 이렇게 상당히란 부사들 있죠? 증감동사랑 정말 잘 쓰니까 같이 알아두시고요. 또 어떤 동사가 있을까요? 뭐 rise란 동사, drop이란 동사, 뭐 fall이란 동사, decline이란 이런 동사 다 감소하고 떨어지고 이런 동사들이랑 너무너무 잘 쓰니까 같이 외우고 가시고요. 그 다음에 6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6번에 우리 ABCD 봤더니 문법 문제라는 거 아실 수가 있고요. 우리 동사를 찾아볼 건데요. Go on sale 이란 친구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앞에 여러분 주어를 이제 most picture 이란 친구만 주어로 잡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여러분들이 수식어구 취급을 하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고르시기 쉽냐면 사실은 C번을 고르기가 쉬워요. 근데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picture이란 친구만 주어로 보기에는 뒤에 수일치가 안 맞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앞에 most에다가 다른 색깔로 하이라이트 쳐보실래요? 자, most란 친구는 뒤에 가산 복수명사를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불가산 명사를 데리고 오는 친구인데 picture는 여러분 가산입니다. 그림. 그래서 문법적으로 맞게 쓰려고 하면 most pictures 이렇게 돼야 아, 이 친구를 주어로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여기는 지금 수일치도 안 맞고 most 뒤에 단수가 들어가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수식어 취급해 주시면 안 되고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전명구만 수식어 취급을 해주고 여기 이제 다른 명사, 즉 복수명사를 넣어줘야 뒤에 동사랑 수일치도 맞게 되고 그 다음 most라는 요 형용사 뒤에 수일치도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frames라는 명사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요거 적어볼까요? More, most, some, other. More, most, some, other 이렇게 다섯 가지는 여러분 뒤에 무조건 복수만 붙이는 게 아니고요. 뒤에 불가산 명사도 붙을 수 있다는 거. More, most, some, other 뒤에 복수도 되지만 불가산도 된다. 복수 명사가 왔을 때는 복수 동사 넣어주시면 되고 불가산 명사가 왔을 때는 단수 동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7번에 ABCD 부사 어휘 문제인 거 확인하시고요. 여기 있는 부사는 뒤에 있는 acquired라는 PP를 수식하는 부사가 될 텐데요. newly라는 친구가 여러분 정말 뒤에 PP를 찰떡으로 붙이는 부사예요. 새롭게 어떻게 되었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많이 쓸 수 있는 거죠. 새롭게 released 출시가 된 produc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여기도 새롭게 얻어진 소장품들이라고 해서 newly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꼭 알고 가세요. newly PP. 그 다음에 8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8번에 ABCD 동사 어휘 문제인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뒤에 우리 that절에다가 하이라이트 칩시다. 여러분, 모든 동사 뒤에 that절을 붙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that이란 친구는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것이란 뜻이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 receive라는 친구는 받다라는 뜻인데 이 친구는 어떠한 물건을 받다라는 뜻이라서 뒤에 일반 명사가 와야 돼요. 근데 뒤에 receive란 친구 뒤에 주어, 동사, 목적어라는 내용을 받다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동사 뒤에 that절을 붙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특정한 동사 뒤에 that절을 붙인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이 문제도 쉽게 문제 푸실 수가 있어요. Notice that 외워두셔야죠. notice란 친구는 알아차리다 라는 뜻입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한테 that절 잘 붙이는 친구들 카테고리별로 외우라고 시켰거든요. 여러분도 같이 외워보세요. 첫 번째 카테고리는 바로 보여주다류입니다. 누구 있냐면요. State that, 명시하다, 보여주다. 그 다음에 specify that, 그 다음에 indicate that, 그 다음에 show that, 그 다음에 imply, 함축하다. 그 다음에 드러내다, reveal that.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누구냐면은 말하다류예요. 어떠한 내용을 말하다라고 할 때 say that, announce that, 그 다음에 explain that, 설명하다. 그 다음에 mention, 그 다음에 언급하다, note that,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확인하다류예요. 대표적인 친구가 confirm that, 그 다음에 verify that, 그 다음에 make sure that, 그 다음에 ensure that, 보장하다. 이런 친구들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네 번째가 누구냐면은 여기서처럼 알아차리다 류인데요. 누구 있냐면 notice랑 realiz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을 붙이는 동사 네 가지 카테고리별로 같이 외워두시면 외우시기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C번에 notice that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9번 한번 볼 건데 여러분 9번에 우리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 형용사 자리인 거 잡으시고요. hopeful 넣어주시면 되는데 선생님, 여기 있는 친구 문장 구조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있는 be hopeful 자체를 앞으로 여러분들은 하나의 단어인 hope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뒤에 어떤 것을 바라는지 뒤에 목적어 자리에 that절 들어가고 있다고 분석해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 특정한 형용사 뒤에 that절을 또 붙일 수 있는데요. 누가 있냐면 이 자리에 hopeful 이라는 친구 붙을 수 있고요. 그 다음 be pleased 이런 거 당연히 붙을 수 있겠죠. Be delighted 기쁘다, 뭐뭐 해서 기쁘다. 그 다음에 optimistic 낙관적인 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confident 똑같은 뜻이 be sure that, 그 다음에 be certain that 이런 친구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e aware that 이런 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특정한 형용사 뒤에 또 that절을 잘 붙이는구나. 이 형용사 따로 암기해 두셔야죠. 답은 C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0번 한번 볼 건데요. 여러분 10번 문제 ABCD 어휘 문제인 것 같지만 요즘 토익이 좋아하는 5형식 문법 문제입니다. 5형식 동사를 찾는 문법 문제예요. 5형식 동사들 중에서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제 to부정사를 붙이는 특정한 동사들이 있었는데요. 요 카테고리별로 외우셔야죠. 요청하다, 장려하다, 허가하다, 기타 동사 한번 적어볼까요? 요청하다 세 가지. 여러분 알고 계시죠? Ask, request, require. 장려하다 invite, encourage. 허가하다 allow, 그 다음에 permit, 그 다음에 authorize. 기타 동사 기대하다 expect, 그 다음에 상기시키다 remind, 그 다음에 advise. 자, 그 다음에 instruct 요거 하나 적어둘게요. 지시하다. 요런 친구들 5형식 동사이고요. 능동태로 쓸 때 뒤에 목적어 데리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붙이고 이 친구 수동태로 만들어 봐야죠, 여러분. 수동태로 만들었을 때 어떻게 돼요? 목적어 앞으로, 그 다음에 be, pp, 그 다음에 to부정사 여러분 수동태 뒤에 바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 구문도 정말 많이 나와요. be, pp, to부정사 구문. 너 여기 자리에 동사 누구 넣을래? 라고 했을 때 5형식 동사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하나 넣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문장 확인할게요. be, pp, to부정사 있는 거 확인하고 우리 5형식 동사 expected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는 from A to B로 골라주시면 돼요. 놓쳐진 항공편들부터 잃어버린 그런 수화물까지 이렇게 from A to B, 요것도 문제 안 나온 지 좀 돼가지고요. 조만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A부터 B까지 범위를 알려주는 거죠. 12번 한번 봅시다. 12번 우리 ABCD 봤을 때 다 전치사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In spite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besides 뭐뭐 외에도. 여러분 여기는 뭐뭐 외에도는 A 외에도 B를 제공한다라고 쓸 때 추가의 의미를 가진 뭐뭐 외에도예요. 그 다음 in light of 뭐뭐를 비추어 보면, 뭐뭐에 따르면. 그래서 보시면 해석을 해보셔야죠. 우리는 찾고 있는데요. 새로운 배송 회사를 찾고 있습니다. 요 회사의 문 닫음, 요 회사의 폐쇄를 비추어 보면, 고려해보면 C번 넣어주시는 게 맞겠죠. 자, 그 다음에 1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여러분, 우리 보기를 보시고 팀 나누기 하셔야 돼요. A번이랑 C번이랑 D번이랑 다 동사인 거 확인하시고요. 도대체 여기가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부터 먼저 보셔야죠. 자, 중간에 접속사 하나 있습니다.
동사 하나, 두 개 다 있죠, 여러분? 여기까지 묶어줘야죠. 그래서 여기 자리는 동사 자리 아님. 그래서 다 빼고 B번 골라주시면 되겠죠. 자, 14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은 문제 쉽죠? 빈칸 뒤에 ing 보자마자 when ing 골라주시면 돼요. 여러분, 요것도 조만간 시험에서 나올 것 같으니까 꼭 외워두세요. 빈칸 뒤에 ing가 있는 순간 when이라는 친구, while이라는 친구, since라는 친구, 그 다음에 before, 그 다음에 after. 다섯 개 중에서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죠. 만약에 보기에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있다. 그럼 이제 해석을 해야죠. 됐죠? A번의 such as는 전치사죠. 뭐뭐와 같은 예시를 들 때 쓸 수 있는 전치사입니다. thus는 부사예요, 부사. 그래서 within 전치사죠. 뭐뭐 이내. 자, 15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5번은 우리 after 보시고 finally 딱 골라주시면 돼요. 이런 걸 이제 접속사 또는 전치사 플러스 부사 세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after랑 친구랑 여러분 누구랑 잘 어울리냐면 부사 finally 뭐뭐한 후에 드디어 뭐뭐 했다. 또는 eventually 뭐뭐한 후에 결국에 뭐뭐 했다. 이런 친구 잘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지난주에 누구 나왔었어요? despite란 친구랑 still이란 친구. 뭐뭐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뭐뭐하다. despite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와줬지만 접속사 although란 친구랑도 엄청 잘 어울려요, 여러분. 응용하실 수 있어야죠. even though. 그 다음에 even if 또는 though 라는 접속사가 붙어도 still 잘 붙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역접의 의미를 가진 친구들 still이란 부사랑도 잘 어울리지만 누구랑도 잘 어울리냐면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요 부사들이랑도 엄청 잘 어울립니다. 명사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는 동사하다. 이렇게도 정말 많이 쓰니까 같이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and라는 접속사랑 또 잘 어울리는 부사들 몇 개 더 있죠. And therefore 그리고 그래서, and thus 그리고 그래서, and consequently 그리고 그래서, and subsequently 그리고 그 후에 또는 and then 그리고 그리고 나서 이런 친구들은 and랑 또 잘 붙으니까 같이 알아두시고요. 오케이, 여러분 오늘 대비 특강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번 주도 시험 잘 보고 오시고요. 아무리 여러분 제가 스킬을 알려주고 아무리 독해에 스킬이 있다라고 해도 사실 내가 독해 능력이 없으면 문제를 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본적인 그런 영어 기본기가 내가 지금 잘 쌓여져 있는지 한번 꼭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수고하셨어요. 안녕.